속담 이대로 괜찮을까? 우물 안 개구리 라는 속담. 원조 의미는 식견이 좁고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사람을 비유라는 의미인데 이렇게 바꿔보면 어떨까? 내 MBTI 틀에 갇힌 우물 안 개구리. 자신의 MBTI 유형에 너무 갇혀 타인을 판단하거나 스스로를 규정하며 세상의 다양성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을 비유. 과도한 유형화의 위험성.
화면을 톡톡 두 번 두들기면 속담이 더 재밌어집니다.
너 MBTI 뭐야? MBTI 뭐야? 헐 대박, 나랑 안 맞겠다. 난 ESTJ거든. MBTI가 뭐예요? MBTI가 뭐예요? 네 글자로 날 판단해. 알파벳이 전부인 것처럼. INFP는 원래 그래. ENTJ랑은 안 맞아. 만나보지도 않고 유형만으로 선 그어 16가지 틀 속에 70억 인구 가둬놓고 넌 이럴 거야 단정해. 나를 몰라도 너무 몰라. 내 MBTI 틀에 갇힌 우물 안 개구리. 세상은 넓은데 네 글자만 보여. 사람은 복잡해 유형으로 못 담아. 우물 밖을 봐 더 넓은 세상을. 내 MBTI 틀에 갇힌 우물 안 개구리. 식견이 좁아 다양성을 못 봐. 알파벳 네 개가 전부는 아니야. 사람을 사람으로 봐줘. Yo, yo. 나 MBTI가 이래서 핑계로 쓰는 유형. 원래 이런 성격이야 변명이 돼버렸어. 연애도 MBTI, 친구도 MBTI. 궁합표 보고 정하는 관계가 뭐가 진짜. 심리학자들은 말해 과학적 근거 부족해. 재밌는 참고용일 뿐 정체성은 아니라고. MBTI로 사람 판단 너 T야 차갑게 내. 처음 만난 사람한테 편견부터 들이대. 아는 집순이 집돌이 이는 파티 좋아해. 스테레오타입에 가도 개인의 다양함은 무시해. 회사 면접에서도 당신의 MBTI는 능력보다 유형으로 사람을 평가하네. NFP는 산만해. ESTJ는 융통성 없어. 만나보지도 않고 낙인 찍는 이 현상. 사람은 변해 상황에 따라 달라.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 다를 수 있는 거야. 하게 알파벳으로 나를 다 설명 못해. 나는 나야 유일한 복제할 수 없는 존재. 우물 안에 앉아서 하늘이 네모난 줄 알아. MBTI 우물 안에서 세상이 심야게인 줄 알아. 밖으로 나와봐 얼마나 다양한지. 사람마다 다른 색깔 그게 아름다운 거야. Yeah. 내 MBTI 틀에 갇힌 우물 안 개구리. 세상은 넓은데 네 글자만 보여. 사람은 스펙트럼 흑백이 아냐. 우물 밖을 봐 더 넓은 세상을. 내 MBTI 틀에 갇힌 우물 안 개구리. 식견이 좁아 편견만 쌓여. 60가지로 못 담아 인간의 복잡함. 사람을 있는 그대로 봐줘. Yeah. 처음엔 재밌었어 나를 알아가는 도구. 근데 언제부턴가 감옥이 되어버렸어. 참고만 하면 돼 전부로 삼지마.